그때 가장 처음을 제가 얘기를 했던 거를 그거를 놓고 빌어보세요. 그게 돼야 나머지도 가는 거야. 그걸 놓고 정말 간절하게 진짜 그게 간절하다면 다를 거고 그게 간절하지 않으면 똑같을 거고요. 지금 금전 때문에 그게 정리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아빠 보는 기준이지만 위에서 보는 기준은 그 기준이 아닌 거거든, 아빠. 그러니까 지금대로다가 고비고비 지금 넘겨가시면서 잘 풀어가고 있는 거야. 아빠 잠 못 자면서 밤낮 없이 직장 다녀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죽겠어요. 진짜 잠을 못 자가지고 좀 거의 죽겠어요.
잠을 못 자시면 아빠 지금 이렇게 움직이잖아. 근데 내가 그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 주셨잖아. 지금. 맞잖아. 그랬을 때 그거에 맞춰서 그만큼이 많이 닦여놔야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걸로 한 발 더 다가간다고 하니까 실망은 없어요, 아빠. 지금부터 이게 내가 그 문을 일단 열고 들어가시는 거야. 그 문을 열어놨으니 다음에 인연돼서 오실 때는 그 그릇을 내가 받아서 갈 게 있어. 그리고 아빠 진짜 짧은 기간이지만 아빠 정말 열심히 기도하시는 거 알아. 그랬잖아. 아까 나도 공수를 제가 얘기 드렸죠. 그 마음을 새겨서 가신 순간부터가 그게 시작이라고. 시작점을 만들고 아빠는 다시 오셔야 되는 거야. 아셨지?
당장 그게 눈앞에 있는 게 커 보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앞에 선행되는 게 더 되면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사실 부차적인 문제가 될 수가 또 있거든요, 사실은. 이제 어떤 그런 부분들이 화합이 안 맞으니까 이게 더 커 보이는 것 뿐이지, 사실. 선생님 말씀이 맞아요, 사실. 저도 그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저도 좀 간절하다기보다는 이게 어떤 그냥 상황 다친 거에 대한 모면이지, 저 지금 더 급한 건 사실 서로 마음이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안 맞으면 이거는 부차적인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응답을 받는 거는 어떻게 해야 잘 받는 걸까요? 이거 돌렸을 때?
돌렸을 때 본인이 그냥 돌렸을 때 느낌하고 내가 정말 저렇게 간절하게 녹여서 돌렸을 때는 이게 다 꼭 돌아가도 무겁게 느껴지거나 몸에 전율이 오거나 찌릿하거나 뭔가 달라.
네네. 네. 네.
이게 다 이게 그 각자 느낀 느낌이라는 게 있어.
음, 그럼 그 느낌을 캐치하는 게 제일 중요한가요?
그럼요.
아.
저 아까 되게 열심히 기도하시던데, 기도하기 전에도 맷돌을 돌려보시고, 기도하고 나서도 돌려보셨잖아요.
네. 네.
좀 느낌이 어떠셨어요?
아, 하기 전에는 그냥 느낌이 빨랐어요. 근데 이제 제가 소원을 빌고 나서 저기를 하니까 느낌이 좀 느려졌어요.
그러면 오늘 비신 소원 꼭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으십니까?
네, 이루어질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꼭 소원 이루어지도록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막 감사하다고 하면서 나오셨잖아요.
네.
처음 돌려보시고 이제 두 번째 돌려보셨을 때 느낌이 확 틀리셨나요?
예, 예. 틀려요.
아, 어,
조금 틀려요. 예, 처음에는 그 바로 우리가 저기 기도를 안 하고 바로 돌렸잖아요. 그때는 너무 좀 자연스럽게 돌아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기도를 드리고 믿음을 달라 했더니 자꾸 걸려요, 돌이.
네. 어,
아까 보셨나 모르겠네.
네, 사실은 제가 봐도 그랬거든요.
예.
네,
덜컥하고 걸렸다가 다시 돌고 걸렸다 돌고 그러시더라고.
네.
그래서 좀 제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그 감사합니다.
예.
기분 좋은 감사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정말 소원 성취하도록 저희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물어볼 거 없어.
선생님, 그런데 그럼 그 하울신당 이제 입년자들은 앞으로 좋은 일만 일어날까요?
당근이지. 당연한 일인데 각기 자기가 갖고 있는 근기 총량에 따라서 더 빠른 사람이 있고 늦은 사람이 있을 뿐이지 시간의 문제지 결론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 지금도 계속 과정 중이라는 거.
음,
그러니까 오늘 이걸 오셔갖고 안 되셨다라고 해서 서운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게 매일 숨을 쉬기 때문에 매일 그렇게 진화를 하는 과정 중에 있으시다는 거.
아, 음,
대표로 제가 어느 정도냐 힘을 썼냐면요. 사실은 여기가 뭔 박근이지? 2두 박근? 3두 박근?
삼두, 예.
3두 맞지?
선생님 엉덩이까지 떨렸어요, 다.
네네. 네,
왜냐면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자꾸 힘으로다가 땡기면 땡겨질 줄 알고, 근데 여기가 헬스 뭐 한 것 같지?
네. 음,
여기가 진짜 여기가 땡겨서 이래서 운동들 하나 싶을 정도로 붙어갖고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를 해드리는 이유는 같이 더불어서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라고.
음.
뭔 말인지 알지?
그럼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이제 찐팬들에게 또.
우리 찐 팬들도 여러분들 제가 기운을 이만큼 받았거든요. 그 기운 많이 나눠드리겠습니다. 기운이가 파바박 팍! 끝!